안녕하세요, 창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포메이션 사사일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게임할 시간이 없어 챔피언스까지는 못 찍었지만 사백 등 때 승률 칠십오 퍼센트로 달성했고 평균 헤더골 비율이 일에서 삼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포메이션을 바꾸고 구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닥치고 크로스 최고의 날먹 포메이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서는 개인 전술, 팀 전술, 운용법, 골루트, 선수 추천, 훈코 추천 순서입니다. 타임라인을 설정해드렸으니 필요한 부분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 전술부터 볼게요. 스트라이커에겐 뒤침, 넓은 지역으로 전방대기가 걸려 있습니다. 스트라이커에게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전술입니다. 뒤침은 수비라인을 뚫고 뛰는 움직임을 만들기 위함이고, 넓은 지역으로는 빈 공간 찾아서 뛰어들어가게 만들면서 만약 한 번의 찬스가 난다면 득점, 아니라면 오히려 공미에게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 전방대기는 역습을 위함이죠. 공미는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습니다. 사이드 쪽으로 와서 받아주는 역할, 침투 역할, 헤더까지 모든 역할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족쇄를 풀어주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느낌으로 써주는 겁니다. 윙어에 좀 많은 게 달려있습니다. 측면 위치, 항상 수비 지원, 펫박 침투, 뒤에서 침투 이렇게 네 개나 걸려있습니다. 먼저 항상 수비 지원은 수비 강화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볼란치도 없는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비에 취약점이 있어서 윙어까지 수비 가담을 안 한다면 난이도가 너무 높아집니다. 측면 위치, 뒤에서 침투는 항상 사이드라인에 붙어서 상대 풀백과 겹쳐있게 하고 순간적으로 사이렌 후 제트더블유 각을 보기 위함입니다. 이게 주요 골루트기도 하고요. 이 두 개가 가장 핵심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펫박 침투는 왜 걸려있냐? 반대쪽 사이드를 열었을 때 박스 안으로 순식간에 많은 숫자를 넣어주어 상대에게 의식할 옵션을 여러가지 주기 위함이죠. 윙어까지 안으로 들어와주니 side to side 제트에이 각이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다음은 중미입니다. 센터 커버, 펫박 침투 두 가지가 걸려있는데, 센터 커버는 중미다 보니 사이드 커버를 가게 되면 가뜩이나 넓게 퍼져있는 윙어라서 스위칭하는 거리가 너무 멀어지게 되고 그 사이에 상대방에게 찬스가 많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수비 시에 윙어는 사이드, 중미는 중앙에서 볼란치 역할을 대신하게 됩니다. 페널티 박스 안 침투는 박스 안 선택지를 확 넓혀줍니다. 사이드를 열어줬을 때 크로스 각도 있지만 만약 보이지 않았을 때 박스 안으로 쇄도하는 삼선들에게 찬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 풀백들에겐 중앙 지원이 걸려 있습니다. 개인적 생각으로는 윙공미를 쓰면 오버랩, 윙미드를 쓰면 중앙 지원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포메이션 특성상 사이드로 쭉 찢어서 더 이상의 사이드 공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고립이 됐을 때를 대비해 뒤쪽에서 받아줄 수 있는 선수를 둔 거죠. 넘어가서 팀 전술 볼게요. 수비는 밸런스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수비가 너무 어렵다 하시면 후퇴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폭과 깊이는 본인에게 잘 맞는 걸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공격 전술이 중요하죠. 긴 패스는 윙어와 스트라이커가 동시에 침투를 하면서 한 번에 세 가지 옵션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이드로 찔러주는 루트도 잘 나오고 잘하면 중앙으로 바로 침투하는 그림도 나오게 됩니다. 폭은 넓은 폭으로 최대한 윙어들이 사이드라인에 붙어있게 해주고 박스 안쪽 선수도 위에서 언급했다시피 중미들의 침투로 인해 골 찬스가 많이 나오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전술은 끝! 다음으로 폼의 사용법으로 넘어가 보시죠. 제일 중요한 건 사이드 자원입니다. 얼마나 사이드를 미친듯이 뚫느냐가 이 포메이션을 잘 쓰고 못 쓰고로 나뉘게 됩니다. 중앙에서 볼을 잡는 건 사이드로 패스를 주기 위함이지 중앙에서 빌드업을 계속하는 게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사이드 자원에게 Q를 눌러주시고 기회가 된다면 바로 제트더블유를 찔러주셔야 됩니다. 풀백 중미 윙어의 삼각구도 혹은 중미 스트라이커 윙어의 삼각구도를 잘 만들어주셔야 합니다. 종착지는 언제나 윙어가 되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수비할 땐 어떡할까요? 무조건 중미를 끌고 내려오는 게 우선입니다. 자리를 잘 지키는 게 관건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해요. 볼란치가 아닌 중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삼, 사선 사이가 조금 넓습니다. 그래서 중미를 항상 끌고 내려오면서 수비를 해주셔야 하고 윙어는 사이드 수비, 중미는 중앙 수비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벗어나서 수비를 하게 될 경우 불가피하게 스위칭이 일어나게 되고 그 사이에 실점을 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넘어가서 골루트 한번 볼게요. 사이드에서 하는 모든 루트가 메인 득점 루트입니다. A 크로스, 제트에이, cutback, 제트디 죄다 사이드 스타트를 했을 때 나오는 득점 상황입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로스 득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크로스를 잘 올리면 올릴수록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 제트에이 각도 빈번하게 나오니까 사이드에서 볼을 잡자마자 A, 제트에이 각을 우선적으로 봐주셔야 합니다. 만약 이 각이 안 나왔다면 그때부터는 cutback을 봐주셔야 해요. 사이드에서 볼을 잡고 있다면 중미들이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중미에게 볼을 흘려주고 박스 안에서 다시 한번 메이킹을 해줘야 하는 거죠. 윙어, 중미, 스트라이커, 올 공미로 이어지는 삼자 cutback 루트가 효과적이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또 다른 상황은 제트더블유로 사이드를 줬는데 한 방에 열렸다? 그럼 이제 접고 들어와서 제트디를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넘어가서 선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스트라이커부터 볼게요. 일단 헤더를 잘하는 친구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크로스각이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잘 살릴 수 있는 선수를 사용해야겠죠. 즐라탄, 드록바, 트레제게와 같은 전문 타겟터를 사용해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실제로 저도 트레제게를 사용하고 있고요. 추천 선수는 호날두, 트레제게, 레반, 즐라탄, 드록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공미 한번 보겠습니다. 공미도 헤더를 잘하면 좋습니다. 공미에게도 헤더 찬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공미 능력치에 헤더가 되는 옵션이 더해진 선수를 쓰시면 됩니다. 첼시를 예로 들자면 패스와 슛의 강점이 있는 덕배보다도 헤더까지 가능한 굴리트가 훨씬 좋다는 겁니다. 뮌헨에서도 페리시치보다는 제공권의 우위가 있는 케인이 더 적합하고 맨유에서도 포를란보단 칸토나가 맞습니다. 추천 선수는 굴리트, 벤제마, 칸토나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윙어는 진짜 빠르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다른 능력치들도 좋으면 좋겠죠. 하지만 골결 중거리 백사십, 속가 백이십오, vs 속가 백사십, 골결 백십이면 후자를 선택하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뮌헨을 예로 들자면 마네, 그나브리가 가장 좋겠지만 코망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옵션이 되는 겁니다. 일명 바스들을 써도 괜찮다는 거죠. 약발도 신경 쓰지 마세요. 저도 약발 삼짜리 잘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스가 좋은 선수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결정력은 낮아도 상관없습니다. 달리기 빠르고 크로스만 올려주면 장땡이에요. 여긴 대장케미 중에서 비주류 선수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레알에서는 바스케스, 첼시에서는 스털링, 뮌헨에서는 코망 정도입니다. 넘어가서 중미는 완전 육각형 선수일수록 좋습니다. 수비 특화보다는 골결이 높은 선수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생각보다 중거리를 차는 빈도보다도 중원에서 박스 안으로 들어와 디디로 마무리하는 상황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중거리가 높은 선수 vs 골결이 높은 선수라면 골결이 높은 선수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넘어가서 풀백 한번 볼게요. 풀백도 속도와 크로스가 중요하긴 합니다. 자주 나오지는 않지만 종종 풀백 크로스 상황으로 득점이 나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필수는 아니지만 최대한 가능한 선에서 킥이 좋은 선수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센백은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훈코 보고 끝내겠습니다. 먼저 스트라이커, 윙어는 사이렌, 퍼터는 고정, 나머지는 자유. 공미에도 퍼터까지는 고정, 나머지는 능몸, 사이렌, 침패침, 침착한 골찬스 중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중미는 추천 훈련 코치는 침착한 골찬스입니다. 중미로 박스 안 패스 상황이 잦기 때문에 중거리, 감아차기 조합보다도 티키타카 아니면 침착한 골찬스 만들기를 포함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풀백에는 퍼터 크로스 고정, 나머지는 자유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궁금한 사항들 모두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이!